자, 약수의 개수와 약수의 총합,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렇게 단순히 이제 공식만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요. 왜 이렇게 나왔는지 한번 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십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십이의 모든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고 싶은 거죠. 자, 십이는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라고 쓸 수 있죠. 자, 그러면은 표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는 일, 삼을 쓰고요. 여기는 일, 이, 이의 제곱. 자, 이건 어떻게 쓴 거냐면 삼하고 이가 있죠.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가 두 개 있고 삼이 한 개 있어요. 여기는 일, 일 고정이고요. 여기는 삼 한 개 있었으니까 삼 하나만 쓰고 이는 두 개 있었으니까 이 한 개일 때랑 이 두 개일 때를 이렇게 어, 차례대로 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곱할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이, 둘, 일 곱하니까 일 되죠. 일 곱하기 일은 일. 일 곱하기 이는 이가 되고 일 곱하기 이의 제곱, 삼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이렇게. 이때 이 네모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이 숫자들이 모두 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죠. 그렇죠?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가지가 된다. 그럼 이 여섯 가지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곱하기 두 개를 해서 여섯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지금 지수에다가 일을 더하라고 한 게 이런 이유예요. 지수가 이면은 하나, 둘, 셋, 세 칸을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지수가 여기 일이 생략된 거죠. 지수가 일이면 두 칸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삼 곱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몇 가지? 여섯 가지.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오 이렇게 된 이 숫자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한다? 삼에다가 일을 더해서 사, 이에다가 일을 더해서 삼, 일 생략된 거죠. 일에다가 일을 더해서 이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게 양의 약수의 개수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이번에는 양의 약수의 총합. 자, 이 약수들의 총합을 하고 싶어요. 자, 보세요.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삼 더하기 일, 어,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얘들 다 더할 건데 여기를 삼으로 묶어주면, 삼으로 묶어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되죠. 거기에 얘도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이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공통인수라고 생각해서 묶어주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일 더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게 십이의 약수들의 총합이 되는 거예요. 뭔가 좀 규칙이 보이죠? 하나, 둘, 세 개. 이것들 다 더한 거 여기다 썼고요. 이 둘이 더한 거 여기다 썼어요. 그래서 양의 약수의 총합은 이것들 다 더한 거하고 이것들 다 더한 거를 곱해주면 된다. 이런 거죠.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공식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은 문제를 풀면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양의 약수의 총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양의 약수의 개수도 한번 구해볼게요. 이십을 소인수분해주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은 표를 그리면 일, 오, 일, 이, 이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세 개, 두 개니까 양의 약수의 개수는 총 여섯 개가 되고요. 그때 총합은 일 더하기 오에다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한 걸 곱해주면 이게 총합이 되는 거죠. 어때요? 할 수 있겠죠?